1800m 혼합 4등급 서울의 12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어메이징 위즈와 한가운데 6번 어나더 레벨 두 마리가 출발이 좋았고 바깥쪽에서 좁혀나오는 9번 슈퍼 액톤입니다. 1번 어메이징 위즈와 한가운데 6번 어나더 레벨, 바깥쪽 9번 슈퍼 액톤 세 마리가 먼저 선두그룹 형성하고 뒷선의 안쪽 5번 스피디 루키와 바깥쪽에서 따라가는 10번 돌격 앞으로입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안쪽 1번 어메이징 위즈가 지켜나가고 바깥쪽 6번 어나더 레벨이 반마신차 좁혀냅니다. 3마신 뒤에서 5번 스피디 루키와 9번 슈퍼 액톤이 3, 4위로, 10번 돌격 앞으로가 5위로 따라가는 가운데 7번 베링맨은 단독 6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8번 빛나는 질주가 중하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3번 감곡 선샤인과 4번 기쁨 환호, 최하위 그룹에는 2번 킹 심바와 바깥쪽 11번 바디스타입니다. 1번 어메이징 위즈 안쪽에서 계속된 선두입니다. 6번 어나더 레벨이 계속된 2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뒤쪽에서 5번 스피디 루키와 9번 슈퍼 액톤이 3, 4위 자리를 지켜내면서 순위 변동 없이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고 있습니다. 1번 어메이징 위즈와 이용호 기수가 안정적인 선두, 바깥쪽 6번 어나더 레벨과 김하현 기수가 안정적인 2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 9번 슈퍼 액톤과 안쪽 5번 스피디 루키 역시 3, 4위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10번 돌격 앞으로와 7번 베링맨이 뒷선에서 5, 6위권 달리는 가운데 1번 어메이징 위즈와 6번 어나더 레벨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고 뒷선의 3, 4위권 말들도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5번 스피디 루키와 9번 슈퍼 액톤까지 네 마리가 한데 뭉쳐지면서 4코너를 선회해 직선주로입니다. 1번 어메이징 위즈 조금씩 걸음이 무뎌지는 듯 6번 어나더 레벨이 역전을 도모하고 안쪽에서는 5번 스피디 루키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9번 슈퍼 액톤까지 이때 추입을 시도하는 7번 베링맨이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고 가장 외곽에서는 11번 바디스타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스피디 루키로 바뀌었습니다. 5번 스피디 루키가 안쪽에서 선두 자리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 7번 베링맨의 걸음이 탄력적입니다. 5번, 7번 두 마리 순입니다. 5번, 7번 그뒤 9번 슈퍼 액톤까지 5번, 7번, 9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1800m 혼합 4등급 경주. 결국 안쪽에서 꾸준히 순위를 끌어올렸던 5번 스피디 루키가